여러분들, 저 앞머리 잘랐습니다. 작년에도 이맘때쯤에 잘랐는데 이번에 숱을 더 많이 냈어요. 너무 제 쌩얼이라서 이렇게 별론 건가? 미쳐버리겠네요. 사실 후회하고 있긴 한데 일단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은 좀 낫지 않을까요? 제가 이마가 엄청 좁아서 그 예쁜 앞머리가 안 돼요. 근데 잘랐어요. 평생 없이 살 순 없으니까 기르면 되죠 뭐. 여권을 제가 지금 없어가지고 여권이 친구가 제 여권을 들고 미국에 가버렸어요. 본인 건 줄 알고 지금. <laughs> 그래서 다시 재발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진을 찍고 앞머리를 내릴 걸 그랬다 생각을 못했네. 여러분들 저 NCT 127 분들의 정우님 봤어요. 저 NCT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좋아한 지 한 6개월 되나? 이제 원래 아예 이름도 모르고 그냥 SM 소속 가수인 것만 제가 알고 있었는데, 원래 마지막 첫사랑이란 노래를 되게 좋아하고 롤러코스터 노래 되게 좋아했거든요. 롤러코스터 진짜 땡겨. 그래서 그 노래는 듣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NCT에 대한 그걸 몰랐는데 그 해찬님을 찾다가 127에 빠지게 되면서 마크님을 되게 좋아하다가 마크를 팔면은 어쩔 수 없이 정우도 팔 수밖에 없어. 그 막 정우님을 파다가 이제 정착한 곳은 도영님. <laughs> 마크 도영. 그러다가 지금은 또 재현님, 도영, 재영, 마크 이렇게 좋아하거든요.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최애는 최애고 정재현은 정재현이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진짜 맞는 말입니다. 인스타에 무스탕 입은 사진이 딱 올라왔는데 와 진짜 너무 잘생겼어. 미쳤어. 사람이 낼 수 있는 얼굴이 맞는 거야?
아무튼 정우님을 봤어요. 한 7초 봤나? 근데 제 바로 코앞에 있었어. 그냥 이게 제가 보러 간 게 아니라 우연히 마주친 그런 거였어가지고 저랑 눈도 마주쳤다고요. 엄청 마르셨던데 잘생기셨어요. 비율이 되게 좋잖아요. 안무 영상 이런 거 하는 것만 봐도 그냥 그대로예요, 진짜. 그대로. 너무 짧게 봐가지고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지만 잘생기셨습니다. 근데 그날 진짜 웃겼던 게 친구 중에도 이제 NCT에 대해서 아는 친구가 있어요. 진짜 그 질주가 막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질주 제가 계속 들으면 좋거든요. 근데 처음 들었을 때는 아, 이게 뭔 노래인가 싶은 거예요. 솔직히 말하면 이 노래 이거 뭐냐고. 근데 뮤비에서 재현이 얼굴이 너무 잘생겨서 진짜 눈이 개안이 된다 그러면서 막 127 얘기를 했어요. NCT 얘기를 했었는데 그날 마주치게 돼서 너무 놀랬어. 머리 일단 내리겠습니다. 어머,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길게 이렇게 말고 있으면 안 돼요. 눈에 포인트를 좀 줘야겠어요. 앞머리 시야를 다 뺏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저 계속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. 10월까지 계속 하려고요. 그냥 지금 제 몸이 조금 가벼워지는 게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야식의 맛을 느껴버리면 몸이 가볍고 뭐고 이 장점은 있게 되는데 지금은 괜찮아요. 아직. 오늘 제가 해야 할 주의사항, 앞머리 만지지 말기. 이거 필수.
아이라이너를 그리겠습니다. 면봉도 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. 됐나? 봅시다. 아, 조금. 메이크업 하니까 앞머리 있는 거 엄청 마음에 드는데? 아, 잠깐만. 뭐, 딴 거는 지금 안 할 건데 쉐딩 살짝만 넣을까요? 제가 여기가 여러분들 광대가 튀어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딱 끊기면 광대가 좀 되게 돌출되어 보이는데 지금 조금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완전 일자로 트렌디가 안 맞아서 조금 둥글게 자를 걸 그랬나? 일을 마치고 집에 왔어요. 공부하기 전에 이거 먹으려고, 곤약 젤리 먹으려고 앉았습니다. 각도를 바꿔볼까요? 이렇게. 너무 내가 캥한 게 보이는데? 그래서 여기에 커피네. 이게 강소인가 봐. 아, 여러분들 저 피부 엄청 나았죠?
여러분들 보여요? 저 지금 피부가 너무 심각해져서 가을 끝나고 피부과 가야 돼요.
지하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요즘에 계속 비타민 먹고 있거든요. 이거 맨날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먹고 있어요. 한 개, 하루에 하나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최대한 빼먹지 않고 먹으려고 하는 중. 피곤해. 진짜 피곤합니다. 오늘도 공부하고 자도록 할 거예요. 이번에는 가위 텀이 되게 짧아서 단어 좀 외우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앞머리를 내면서 중요해진 게 이 옆에 애교머리, 이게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고데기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이제 <laughs> 9월 24일이거든요. 지금 기준으로 너무 조금 추워졌어요. 앞머리 거의 일자로 내립니다. 요즘에는 앞머리 뽕 있는 게 유행을 안 하다 보니까 이런 좀 긴 애들 뒤로 넘겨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앞머리 뭘로 하려 했지? 앞머리 잘랐잖아요. 꼭 이마에 파우더 처리하고 하세요. 그래야지 진짜 좀 떡이 안 집니다. 기름에 안 져요. What time is it? 이제 저는 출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굿모닝. 지금은 8시 40분이에요. 아침 먹으려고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. 아침엔 진심이죠, 제가. <laughs> 요즘에 계속 코난을 보고 있어요.
この日、一人の警察官が死んだ。
<clears throat> 아침부터 접시 깼어요, 여러분. 설거지하다. 배터리가 왜 이렇게 덥지? 아이씨. 곧 있으면 여러분들 일본 여행이 완전 풀리잖아요. 그래서 갈까 생각 중이에요. 지금 10월에 좀 휴무가 있어서 갈까 생각 중이에요. 아, 너무 가고 싶어. 이키타이.
빰빠밤빠밤. 여러분들 지금 일 끝나고 왔어요. 이 아침이랑 옷이 똑같지만 이 갈아입고 온 거고 갑자기 화면 전환이 돼서 놀라겠지만 저녁이 됐습니다. 내일 드디어 휴무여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요즘에 트러플 그 과자에 엄청 빠졌거든요. 어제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쿠팡으로 시켰는데 지금 도착을 했어요. 이렇게 대용량으로 샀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기는 한데 다는 안 먹고 조금만 먹어보려고 해요. 이거 헌터? 헌터 건가요? 헌터스 블랙 트러플. 너무 맛있겠다. 그쵸? 칼이 없어서 그냥 안 쓰는. 여기서 성격이 드러나죠. 너무 작은데? 119칼로리. 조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아침에 네일을 갔다가 11시에 그리고 마치고 가외를 갔다가 와야 돼요. 그래서 가외 가기 전에 공부를 더 해야 되거든요. 요즘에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멈추고 싶은데 멈춰지지가 않네. 어떡하지? 두 개만 더 먹고 넣겠습니다. 제발 멈춰. 멈춰. 안 멈춰. 끝. 반만 먹었어요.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해야죠. 해야 합니다. 제 얼굴 말고 공부하는 걸 찍을까요? 이렇게.
어머. 너무 귀신 같다 아니야? 배터리가 없어요, 여러분들. 내일 하러 갈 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부터 고기 먹는 중이에요. 나가기가 너무 귀찮은데 오늘 흐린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준비를 다 끝냈고 저는 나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10월이 거의 다 돼가서 밖이 춥더라고요. 추운데 아직 나는 반팔, 여름에 잘 안 입었던 이런 반팔을 가을이 되고 나서 입는 이 팩이 뭐야 도대체. 내일 갔다 바로 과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짐을 챙겨서 가야 합니다. 각도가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그쵸? 잠깐 볼 게 있어가지고.
그래도 지금 다 달라졌어. 시간이 너무 없고 갔다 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네일을 갔다가 아침 씻으면서 여기도 조금 떼졌어요. 누드 네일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 다녀올게요. 영상을 중간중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비가 와서 원래 오늘 나가서 카페 한번 가려고 했는데 비 와서 그냥 안 나가려고요. 이제 여러분들 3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. 4시쯤에 밥을 시켜서 먹을 거예요. 아, 이거 겁나 맛있어. 다음엔 네일쌤이랑 우리 일본어 선생님도 드려야겠다. 근데 일본어 공부할 때 너무 열정적으로 해가지고 얼굴에 열이 엄청 올라왔어요. 내일. 안녕. 우리 쌤은 네일을 정말 잘하세요. 조금 이따가 가야겠어요. 여러분, 지금 밥을 시켰어요. 이거 지금 제가 세 번째 시킨 저희 제육볶음입니다.
あっちゃんチース。早弁にしても早すぎない？違う。これ2回目の朝飯。お昼と間食は別にある。
放課後できるだけ早く来てね。月島たちにも伝えてくれる？
どう
OB 会の実家にかけると4回に。
牛若と一緒じゃん。牛若は最終的な代表まで残ってたわけだ。
すっげえな。
そこまで
ジャパンかっこいいじゃねえか。
確か今招集されるメンバーの中から2年後に実際にユースの代表として戦う選手が選ばれるんだよね。世界を。